한가로운 일상을 보내는 두 여자.
어? 언니, 저기, 저 사람 언니 남편 아냐? 근데 옆에 있는 여자는 누구야? 역시 남자들은 다 똑같더라니까. 저 인간 쓰레기 같으니라고.
오빠, 지금 어디야? 뭐해?
나 회사에서 일하고 있지. 엄청 바빠. 왜 무슨 일 있어?
빨리 좀 가주세요. 시간 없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내에게 무언가를 숨기는 남편.
이거 뭔가 심상치 않은데? 집에 가서 제대로 확인해봐.
여보, 나왔어. 오늘 진수성찬인데 뭐 좋은 일 있어?
오빠, 요즘 회사 일 많지? 많이 힘들지 않아?
아니야, 괜찮아. 요즘 새 프로젝트 맡아서 일이 좀 많긴 한데 그래서 매일 이렇게 늦게 들어오는 거야.
그런데 오빠, 오늘 오후에 정말 회사에 있었어?
어, 왜?
혹시 나한테 숨기는 거 있는 거 아니야?
김대리, 솔직히 말할게. 요즘 회사 사정이 안 좋아. 경기도 안 좋고 구조조정을 해야 할 것 같아. 나중에 회사 사정 나아지면 다시 연락할게.
아니면 무급휴직이라도 시켜주세요. 알겠습니다.
하지만 그 사실을 아내에게 말하지 못하고 있었다.
오빠, 아직도 아이를 갖고 싶어?
그럼 당연하지.
근데 나 지금 일이 좀 바쁘잖아. 승진도 눈앞이고.
괜찮아. 여보, 나중에 형편 나아지면 그때 다시 생각해보자.
그렇게 몇 달이 흐른다. 아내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남편을 발견한다.
여보, 나야. 오늘 쉬는 날이라서 만두 빚었는데 회사로 갖다 줄까?
지금 사장님이랑 거래처 사람들 접대하러 나와 있어. 점심도 밖에서 먹기로 했어. 안 가져와도 돼. 바빠서 끊을게.
남편은 아내 몰래 옷을 숨깁니다.
여보, 나왔어.
왔어? 어서 와. 이것 좀 먹어봐. 엄마가 시골에서 직접 키운 토종닭으로 하루 종일 고운 거야. 오빠, 그 일 이제 그만두면 안 될까? 내가 오빠 먹여 살릴게. 사실은 오빠가 회사에서 잘린 거 진작부터 알고 있었어. 그런데 오빠는 매일 아침마다 나가서 공사장 일도 하고 배달도 하고 대리운전하고 내가 오빠 성격 아는데 자존심 강하잖아. 그동안 좋은 소식만 전하고 힘든 건 다 혼자 감당했지.
여보, 다 알고 있었구나.
오빠, 지금까지는 오빠 혼자서 이 집을 떠받쳤잖아. 근데 이제부터는 내가 오빠랑 함께 이 집 지킬게. 오빠는 쉬면서 재취업 준비해. 오빠 실력이면 분명히 좋은 직장 찾을 수 있을 거야.
서로를 위해 거짓말했던 부부, 하지만 진실을 마주한 순간 그들은 더욱 강한 사랑으로 하나가 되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가족을 위한 거짓말 용서할 수 있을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